네, 안녕하세요. 현직 트레이더가 알려주는 코인 시황 및 차트 분석, 트레이더 김유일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트코인도 또다시 조정 장세가 오면서 여러분들 지금 시드 상황 많이 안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에 더해서 여러분들 지금 금융당국에서 공식적으로 밝힌 7월 19일 이제 한 2주 정도 남았는데 앞으로 근본 없는 코인들, 유통량이 불분명하거나 해킹의 위험도가 높은 코인들 더 이상 국내 거래소에서 상장시키지 않겠다라고 좀 공식적으로 밝혔고요. 아무래도 이제 2025년부터 가상자산 운용사를 법인화시키려는 대한민국 이제 금융당국의 의도 중에 하나라고 좀 보여지겠습니다. 앞으로 제2의 루나코인 그리고 스캠코인 사태는 반복시키지 않겠다라는 걸로 좀 보여지고요. 지금 이 소식을 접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대처를 좀 해주셔야 되는 거는, 지금 설마 내가 보유한 코인도, 본인들이 보유한 코인도 이 상장 폐지 목록에 들어가지 않을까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상장 폐지가 되면은, 국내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가 되면 어떻게 되느냐? 그에 대한 자금이 빠지면서 여러분들 한 번씩 폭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 해외 거래소에서 현물을 갖고 계시던 분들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지금 바이낸스 상장 폐지가 업비트 그리고 국내 거래소 빗썸 같은 메이저 거래소에서 30% 폭락이 나오는 등의 해당 자리, 지금 6월 4일 기사였죠? 6월 4일 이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총 46% 정도 손실이 나오면서 가격이 반토막 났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전에 저희가 진단을 한 번씩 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진단이라고 두 글자 한번 보내주시면 저희가 지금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 혹시 여기 목록 안에 들어가지 않을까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이거 진단하고 리스크부터 한번 대처를 한 다음에 여러분들 우리 수익을 낼지 말지 한번 보자고요. 비트코인 차트 분석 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선은 진단 상단에 있는 번호로 한번 보내주시면 저희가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비트코인 차트로 돌아와서 8천만원 선이 드디어 깨졌습니다. 8천만원 선 드디어 깨지고 7,800만원 선까지 차트가 내려와 준 모습인데, 저는 아직까지도 상방에 대한 관점은 유지하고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때 나온 고점, 올해 고점은 아닐 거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마디로 이때 저항선이 돌파를 할 거다 라고 좀 보고 있고요. 근데 하지만 역대 지금 3월부터 시작된 횡보세에서는 저항선을 계속 부딪히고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데칼코마니처럼 차트가 5월, 7월 그리고 3월, 5월 차트가 이렇게 나와준 것으로도 보이는데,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RSI도 23 정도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전 하락방이 나왔을 때도 RSI가 25 정도 지나가고 있었는데, 빠르면 이번 주 주말 안으로 해당 차트처럼 적어도 두 번째 장대 음봉까지는 되돌림 반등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 이 단기적인 개미털기에 여러분들이 심리가 흔들리시면 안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조정은 언제든지 있었고요. 네, 4월달 조정, 5월달 조정, 네, 지금 6, 7월달 조정 기간 전부 다 견뎌내셔야지만 이러한 상승방을 한 번씩 수익을 가져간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웬만하면 여러분들 홀드하시고 견디셔라라고 말씀을 좀 잘 안 드리는데 워낙 하반기에 좋은 소식들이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 지금은 좀 홀드를 해주셔도 괜찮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 지금 보시면은 거래량이 전형적으로 낮아지고 있는 삼각수렴 패턴이 나오고 있죠. 여러분들 A파 그리고 B파, C파, D파까지 충분히 지금 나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주 주말 안쪽으로 대차 말씀드리겠지만 두 번째 장대음봉까지는 올라올 거다 기대해 볼 수가 있다. 물론 제가 이거는 영상으로 다시 한번 제가 여러분께 찾아뵐 테니까요. 저희 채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서 영상 한 번씩 실시간으로 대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전형적으로 아무튼 삼각수렴이 전형적으로 나오는 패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의 조정 상황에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 만약에 파동이 나온다면 여러분들 이게 1파동, 2파동, 3파동까지 9,700만원 선, 800만원 선까지 복구가 나올 것이다. 언제? 8, 9월달 안쪽으로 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왜 8, 9월 안쪽으로 라고 말씀을 좀 드리냐, 시황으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자료가 2024년 FOMC 회의 일정인데요. 제가 아까 8, 9월달 말씀드린 이유, 지금 나머지 4차례 중 8, 9월달 시즌이 가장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우선은 올해 얼마 전 최근 FOMC 때 올해 금리 인하는 1회가 나올 것이다 라고 좀 밝혔는데요. 그때가 가장 주목되고 있는 기간이 8, 9월달 기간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금리 인하가 되게 되면 시장으로서 자본이 흘러들게 되겠죠. 그때가 본격적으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비트코인이 고점을 뚫고 가는 지지반등이 일어나는 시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전에 저점에서 잡아놓으실 수 있어야지만 여러분들이 뭐 다른 알트코인을 매수하신 분들도 동일합니다. 기본적으로 알트코인은 전부 다 비트코인 차트를 웬만하면 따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는 충분히 알트코인 매매하신 분들도 집중을 해보시고 충분히 지금 한번 자기의 평단가를 객관적으로 따져볼 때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11월에 저희 미국 대선 있죠. 네, 지금 트럼프와 바이든 간의 격돌인데 워낙 트럼프는 가상자산의 우호적인 인물이라고는 하지만 바이든조차도 지금 친가상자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남은 후원금을 전부 코인으로 받겠다. 앞으로 나조차도 이제 코인 암호화폐 정책에 대해서 갖고 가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뭐 워낙 트럼프야 완강한 스탠스 보이고 있습니다. 알트코인들, 내가 당선되면 알트코인들 전부 다 ETF 승인 라는 좀 강경한 태도를 좀 보이고 있고요. 알트코인 ETF 같은 경우 올해 이더리움이 승인이 되어서 두 달 만에 60% 정도 오르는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가장 유력한 리스트 자체가 지금 리플, 그리고 솔라나, 그리고 도지가 있겠는데요. 이 세 코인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보다는 말 그대로 가벼운 코인들입니다. 가벼운 코인들이기 때문에 상승폭이 더 올라갈 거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저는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 솔라나에 한번 집중을 해보셔야 된다. 이러한 ETF 기대감이 솔라나가 지금 가장 큰 시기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에 대한 근거로 아마 솔라나가 공식적으로 ETF 승인 요청을 제출한 거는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이게 미국 대선 결과에 달렸다, 트럼프에 달렸다라는 말과 똑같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 ETF가 승인되면 시장으로서 자본이 좀 많이 유입이 될 텐데요. 지금 비트코인이 지금 다른 코인들 하락방에도 불구하고 밑에서 세력이 받쳐주는 이유가 지금 기업들의 자본이 ETF로 인해서 흘러 들어왔기 때문이다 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그렇게 여러분들 해당 코인의 지지선이 기반이 생긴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솔라나도 한번 보시면 비트코인이랑 좀 굉장히 흡사한 차트로 흘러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마침 또 거래대금 1등, 2등을 좀 달리고 있는데 같이 한번 눌림목이 여기서 나와준 모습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이때 나왔던 이 매수세들과 거래량들이 아직까지 매도세로서 팔고 있지 않으면서 홀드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도세도 지금 며칠 넘게 하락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나오지 않은 모습이죠. 이 뜻이 무엇이냐? 고래 세력들이 아직까지도 탈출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왜 탈출하지 않았냐? 하반기에 대한 아까 제가 앞서 말씀드린 비트코인이 상방에 가는 그런 관점과 괜찮은 시황들, 그리고 솔라나만의 또 괜찮은 시황들이 합쳐져서 고래 세력들이 오히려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들 아직까지도 충분히 발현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탈출하는 건 개인 세력들, 개미 세력들만 탈출하지 여러분들 지금 고래 세력들은 탈출하지 않고 있다라는 거고요. 충분히 지금 솔라나 홀더분들, 그리고 지금 신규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 업비트 처음 설치해가지고 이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 솔라나 충분히 여러분들 매수하셔도 지금 괜찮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 조금 더 유리한 포지션으로 잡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께 물론 솔라나가 반등 신호가 나온다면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느 정도 영상 찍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안 될 수도 있다라는 점 한 번씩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 제가 그렇기 때문에 문자 메시지 이용을 하라는 겁니다.
그런 분들은, 이 영상 시청하고 계신 분들 지금 상황도 매우 안 좋고 마이너스 30, 40%씩 나오고 있는 거 저 알고 있습니다. 회복 한번 해보셔야죠. 회복하고 복구 한번 해보는 하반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위에 있는 번호로 복구 혹은 회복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이러한 마음을 알고 당일마다 급등 코인 드릴 거고요. 급등주 드릴 거고, 여러분들 이렇게 중장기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중장기 수익 코인 여러분들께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전부 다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이루어질 거고요. 저희가 여기 들어오시는 분들은 전부 다 구독 버튼만 눌러주신다면 일체 금액 받지 않으니까요. 저희가 마음 편하게 회복 혹은 복구 저희 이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지금 조금 귀찮다고 하시더라도 홀드키 누르시고 홈키 누르셔서 문자 메시지 칸 들어가서 라디오처럼 들으시면서 한번 눌러주시면 되시겠고요. 보내주시면 되시겠고요. 저희 지금 이후로도 하반기 좋은 소식 많으니까요. 채널 구독까지 한번 해주시면 저희가 좋은 정보, 돈 되는 정보로 항상 찾아뵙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